구약성경 오십일 쪽에 있는 장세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서로 교독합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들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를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였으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에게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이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디나의 수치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신앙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신앙 여정에는 늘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세상은 언제나 빠르고 쉬운, 쉬운 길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 의의 길, 그 길로만 부르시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빠른 길은 순간적인 만족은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결국 허무함과 후회뿐이라는 것이지요. 반면 바른 길은 때로는 멀고 험난해 보이지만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딸 그 디나가 세겜에서, 세겜에게서 악한 일을 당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겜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서 죄악된 방법으로 디나를 차지하려고 했고, 그의 아버지 하몰은 온갖 달콤한 말로 상황을 머려, 모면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결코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전 시간에 본 말씀 중에서 무엇이 있습니까? 또 한 번 강조를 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을 했었지요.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찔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어떤 모습으로 나왔든지 간에 내가 지난 일, 그런 일을 어떤 악한 세상 가운데 놓여 있다 하면 이런 말씀을 들으면 찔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에게 임마누엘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냥 설교자가 이야기하는 거, 그거 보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쇼를 보러 간 것이고 예배를 보러 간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세상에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갖 죄로 이 예배당에 나왔는데 말씀을 듣는데 그 죄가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지적하고 있는 말씀 가운데 있는데 그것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과연 성령의 사람이냐라는 것이지요. 성령께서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울림이 있고 찔림이 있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내려놓고 용서를 구할 것이 있으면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임마누엘에 계시는 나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는 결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그 죄를 고하면서 용서를 구해야 그것이 온전한 회개가 되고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은 결코 용서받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탕 발림하고 온갖 감언이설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하는 그것밖에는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죄는 더 큰 죄를 낳고 결국 더 깊은 고통만 가져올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순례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가 반드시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바른 길을 선택하는 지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 절부터 보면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 사람의 위치가 어디에 있다고요? 추장입니다. 추장. 추장이면 그 족속 중에 왕이라는 것이지요. 이 당시에 추장이나 아니면 그 왕이라는 그 직책을 가지고 있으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디나가 예쁘긴 했었던 모양입니다. 그 이 디나가 낯선 곳에 왔는데 자기 집에 어머니 뻘만 여자가 넷이고 자기 혼자지요. 쓸쓸하고 외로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두가 남자 열한 명에 자기 하나. 외롭고 쓸쓸하겠죠. 그러나 귀여움은 다 독차지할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우리 누나가 그랬죠. 아무리 없는 집, 없고 가난한 집이라 할지라도 딸이 하나 있으니까 모두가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그런 귀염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디나가 심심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딸들을 만나서 친구로 사귀어 보겠다고 지금 나갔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가 추장이면 추장이면 추장답게 왕답게 모든 행실을 조심하고 행실을 조심하지 않고 또 욕심이 나면 그것을 하명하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일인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정욕이 불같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서 죄를 범하는 그 모습 가운데 놓여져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정욕은 성욕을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정욕은 세상에 대한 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정욕으로 우리는 그 정욕이 불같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빠지기 쉽고 세상이 미혹하는 그곳으로 달려가기가 엄청 쉬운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과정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진리의 길이고 어느 것이 악을 행하는 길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거기에 성경을 보면서 늘 그것을 깨닫고 있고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 더 붙여서 임마누엘 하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고 계시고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은 그 정욕은 우리가 쉽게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여기 이 세겜은 그런 믿음도 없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세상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 하나로 지금 아주 엄청난 죄를 범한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겁탈하고 죄를 덮기 위해서 아내로 삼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리따고 아내로 삼기를 원했던 모습이었다면 이렇게 죄를 범하기 이전에 먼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청혼을 먼저 해야 되겠죠.
타지에서 온 사람이 있고 타지에서 들어온 사람이고 그러니까 더 정중히 가서 청혼을 하든지 자기, 자, 자신의, 자신의, 당신의 딸이 너무도 아리따고 나의 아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청혼을 하고 정직한 모습으로 맞아들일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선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런 행위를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그냥 내 뜻대로 무엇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죄를 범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한 템포를 늦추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일 것입니다. 왜 한 템포를 늦춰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그 시간, 한 템포 늦추는 그 시간, 내 입에서 화가 잔뜩 올라서 입에서 막 쏟아져 나오려고 할 때 한 템포 늦추고, 또 무엇을 하려고 할 때 이것이 참인지 진리인지 깨닫기 위해서 한 템포를 늦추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일을 할 수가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우리가 쉽게 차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몰지각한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 뭐부터 나옵니까? 나쁜 사람, 엑스엑스 이거부터 나오지요. 그때 한 템포 늦추는 것입니다. 얼마나 급하면, 얼마나 뭐하면 이라는 그 상대를 이해할 수 있는 잠깐의 시간. 그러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된 도리이지요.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할 때 상대방들이 원하지 않으면 한 템포 늦추고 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돌이켜 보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과연 이 행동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나쁜 것인지 우리는 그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그것을 마음판에 새겨놓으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전에 말씀드린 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믿음과 그 소망과 그 사랑 안에 우리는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는 일은 저질러 놓고 이제 아버지에게 그 모든 것을 책임 전가를 하는 이 세겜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보니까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는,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히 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야곱은 겁이 많은 사람이죠. 화를 참고 있습니다. 왜? 자기 혼자 나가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 자신도 위태로워질까 봐 말을 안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들들이 오기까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야곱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칠 절 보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화가 안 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일을 당하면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없겠지요. 그런데 그 화가 나는 대로 모든 것을 행한다면 이 세상은 정말로 악하고 사람 살기가 정말 힘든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라도 그 성질을 좀 죽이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며 감싸주고 품어준다면 이 악한 세대 속에서 그나마 조금이나마 밝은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장마 때 보면 막 구름이 전체 껴 있는데 어느 곳 한 곳이 쫙 태양이 비치는 곳이 있습니다. 구름 사이로. 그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참 신비롭고 너무도 감동스러워 보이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그 모습이라는 것이죠. 온 세상이 시커먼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데 어떤 한 군데에 그 찬란한 빛이 쫙 비춰내리는 그 빛, 그것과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빛이 그렇게 세상 가운데 비춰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원수 사랑하라고 하는 말, 원수가 어디에 있습니까? 원수는 우리 곁에 있습니다.
정말로 짝을 맞추기가 너무 힘든 게 원수입니다. 말도 안 듣고 고집도 세고 성질은 얼마나 괴팍한지 말도 못하는 것이 왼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주리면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먹을 물을 주고 화평을 이루며 살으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 마음이 찢어지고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그 원수를 사랑합니까? 하나님 내 마음 아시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소연도 해보도 하나님은 그래도 용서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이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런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하나님같이 삶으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 안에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간해서 부끄러운 일을 행했는데 이거 용서가 되겠습니까? 될 수가 없지요. 그랬더니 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사탕발림을 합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그냥 평안히 살으라는 것입니다. 땅도 줄 테니까 살고 우리, 우리에 속해 있는 딸을 너희 자, 아들들에게 주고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고 그러면서 그냥 평화롭게 살자라고 지금 사탕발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을 내가 다 주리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하는 것 있으면 다 말해라. 다 줄 것이다. 그래서 진정으로 참회하는 모습은 없습니다.
우리 아들이 그렇게 겁도 없이 너희 딸을 더럽혀서 정말 미안하다라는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이라는 것이죠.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가 법에 저촉받고 법에 걸리면 그게 죄죠. 안 걸리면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삽니다. 자기 뜻대로 삽니다. 자기 생각하고 싶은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들이 속해서 살기에는 너무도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정말 살기 힘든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들의 삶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그런데 과연 이들이 그 뜻대로 이루어지면 그렇게 할까요? 사과도 없고 아무런 뉘우침도 없고 반성도 없는 이들이. 그래서 다음 주에 그 후속 이야기는 계속 이어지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더 많은 부, 더 편리한 그런 삶, 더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받을 것 같은 세상의 유혹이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선택만 하면 내 삶이 훨씬 나아질 것 같은 유혹. 그러나 성도는 세상의 편안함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야곱이 있어야 할 곳은 세겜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베델입니다. 만약 야곱이 하몰의 제안을 받고 그곳에서 주저앉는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참된 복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지금 당장 눈앞에 그 제안은 굉장히 좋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아무리 화려한 조건이 눈앞에 펼쳐져 있어도 천성을 향한 그 걸음을 멈추는 우리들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천성을 향한 길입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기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 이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